이거니? 잘해.
오, 씨, 커리야? 아이고, 아이고. 어쩔 수 없다.
이걸 혼자 하려 그런다고?
방금 플레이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쏠만했어요?
나쁘지 않네요.
<laughs> 나쁘지 않아요?
네.
저런 거 취향하세요?
다시. 그렇지.
28대 21.
천천히 해.
28대 23.
레전드 상황 발생.
28대 25.
와우.
탱큰.
저거 막을 수 있어요?
30대 25.
저 못 막아요.
<laughs>
에?
아, 나이스.
에? 오, 뭐야?
어휴, 오.
<laughs> 아이고.
짧게 짧게.
걸렸는데?
5, 4, 3, 2, 1.
쏴야 돼. 2점.
이게 8점대인데?
30대 27.
어우, 야. 14초. 14초.
걸렸고.
안 다치게. 아이씨.
32대 27.
그 칙칙이 안에 있는 거 있어?
인원 되나?
이런 돼? 화이트?
아, 인원 되네.
그 가드 주황코비 두 명이야. 슛이다. 쏴야 되는데, 슬슬.
5, 4, 3, 2, 1.
쏴야 돼, 쏴야 돼. 진행!
34대 27.
이거 콥이에요?
어, 주황코비 이번에 발매한 거.
아,
코비 6.
어, 예.
오케이, 갔는데. 지훈이 아무도 못 막지.
그냥 어,
왜?
맛이 가버렸어.
뭐지? 여기를 돌리는 게 없나?
원래 여기 돌리는 게 있어야 되는데.
37대
뭐야?
뭐야, 이거.
27.
<laughs> 얘 왜 이래?
이거 뭐 어떻게 해야 돼?
<laughs> 자꾸 자꾸 해야겠는데? 어? 뭐야?
37대 29.
캠핑 한두 번 해본 솜씨가 아닌데? 딱 걸렸다. 이거는
어, 이러면 또 이러면 문제네.
왜?
이게
아씨. <laughs> 나 성수한테 다 이름. <laughs> 나 내가 한 거 아니.
큰일 났다.
<laughs>
아, 어디가?
5, 4,
Whose ball, who, 누구 볼, 누구 볼? White ball.
아, 이건가? 아닌데, 이거 아닌데.
3, 2, 5, 4, 3, 10, 9, 8, 7, 6, 5, 4, 3, 2, 1.
싸! 아이.